네, 안녕하십니까. 주식싸움꾼 한선생입니다. 아, 오늘 애경케미칼 살펴보겠습니다. 아, 오늘 어떻다? 애경케미칼 드디어 드디어 정말 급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 정말 정말 많이 좀 고생하셨는데, 아, 정말 어제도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어제 영상에서도 정말 뭐한다, 아, 십팔 욕 나온다라고, 그죠? 정말 진을 뺀다. 아, 그죠? 정말 뭐다, 주식은 뭐다, 정말 심리게임이다. 어제 정말 정말 어떻게 보면은 제가 뭐 한풀이 하듯이, 예, 어제 영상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은 정말 많이, 예, 어떻게 보면 신세 한탄이라고 해야 될까요? 아니면 지금 현재 주주님들의 심정을 어떻게 보면 어떻게 좀 대변하는 그런 영상을 좀 올려드렸었죠. 어제 영상, 어, 잠깐 말씀드리면은 어제, 예, 그죠? 개미들만 손절하고 떠나간다, 진짜 욕 나온다라고, 만 오천 오면은 몰빵이다라고까지도 말씀드렸습니다. 애경케미칼 영상은 뭐 제가 꾸준히 뭐 올려드려서 뭐 어떤 이슈가 있는지 뭐 잘 아실 텐데, 아직까지 채널을 뭐 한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구독자가 별로 없습니다. 이제 조금 이 영상 보시는 분들 뭐 도움되는 영상들 앞으로 계속 올릴 거니까 구독, 좋아요 이런 것 좀 한 번씩 좀 해주시고, 어, 일단은 지금 현재 뭐다, 애경케미칼, 아, 정말 오늘 급등이 나오고 있다라는 거 이제 상당히 모처럼 좀 기분이 좋다. 지금 점심 식사들 하실 텐데 이제 맛있는 식사가 또 되실 것 같다라는 거, 조금 상당히 오늘 하루 또 잘 마감할 것 같다라는 거, 여러 가지 좀 긍정적인 소식입니다. 오늘 애경케미칼 어떻게 됐다, 계속 말씀드렸던 거 나왔다. 뉴스 뭐 나왔다, 실리콘 음극재 두 가지 재료를 계속 말씀드렸습니다. 실리콘 음극재랑 뭐 있다, 나트륨 배터리, 그죠? 이 두 가지, 이 두 가지가 핵심이다. 이 두 가지 뭐 한다? 애경이 한다. 애경, 그죠? 이런 상황들을 제가 말씀드렸고, 그리고 계속 과거에 나왔던 이슈들 뉴스 다 정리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그죠? 이차전지, 실리콘 음극재, 그리고 나트륨 배터리, 이 두 가지만 보시면 된다. 그죠? 지금 현재 이 두 가지 가운데서 실리콘, 예, 실리콘 배터리, 실리콘 음극재, 예, 실리콘 음극재죠. 예, 이 휴, 이 뉴스가 나왔고, 뉴스 내용 뭐 간단하게 조금 살펴보겠습니다. 어떤 뉴스가 나왔는지 이미 제목에서 딱 느껴지죠. 뭐다? 테슬라, 엘지 에너지 솔루션에서 오 분 완충 실리콘 음극재를 도입을 한다라는 거, 그죠? 지금 계속 말씀드렸던 사항들입니다. 옛날부터 실리콘 음극재 뭐 완성차 업체들 도입할 수밖에 없다. 그죠? 향후 나아갈 방향성이다라고 계속 말씀을 드렸고, 결국은 다 나오죠. 여기 뭐다? 에스케이씨, 에스케이씨 나오고, 또 어디 에스케이 머티리얼즈 나오고, 그죠?
그리고 어디 나온다? 포스코도 나오고, 다 이미 말씀드렸던 거죠. 예, 대기업이 다 지금 현재 어떻게 뛰어들었다, 뛰어들고 있다라는 거, 이런 얘기들 이미 지난 뉴스에서 제가 이미 다 언급드렸던 건데 이번에 뉴스화가 됐습니다. 지난 뉴스 제가 다시 한번 조금 펼쳐서 조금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네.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뉴스가 뭐다? 이차전지 지금 실리콘 나트륨 소재 전쟁 뜨겁다. 그죠? 어디서? 롯데. 롯데에서 예, 한다라는 거, 실리콘 음극재 롯데에서 뛰어들고, 또 어디서 뛰어든다? 포스코. 포스코 그룹이 뛰어든다. 이천삼십 년까지 실리콘 음극재 차세대 소재 구천사백 톤 양산체제 구축할 예정. 그죠? 그리고 또 어디? 엘지화학. 그죠? 그리고 에스케이머티리얼즈, 에스케이씨, 한솔케미칼, 뭐다? 다 지금 현재 얘기했던 회사들이다. 대기업. 대기업에서, 아, 글자가 좀 죄송하네요. 대기업에서도 다 뛰어들었다라는 거. 왜 뛰어들까요? 돈이 되니까, 먹거리가 있으니까 뛰어들었다라는 거. 예, 그죠? 계속 말씀드렸던 상황입니다. 그 가운데서 핵심이 되는 거 이 두 가지, 그죠? 첫 번째 실리콘 음극재, 나트륨 이온 배터리 두 가지. 정말 뭐 그냥 얘기만 들어도 충분히 공감 가는 내용입니다. 왜 실리콘 음극재로 가야 된다? 지금 현재 원래 흑연이다, 흑연. 흑연보다는 실리콘 음극재가 좋은 이유가 뭐? 주행거리가 증가된다. 충전 시간이 단축된다. 이차전지 핵심입니다. 이차전지. 이차전지 뭐 있다? 휴대폰, 휴대폰 배터리, 노트북 다 뭐다? 충전, 고속 충전. 충전 빨리 되면 좋지 않습니까? 그죠? 당연히 충전 시간이 떨어질 수 할, 떨어지게 하는 게 뭐다? 실리콘 음극재. 그죠? 주행거리 증가. 휴대폰 오래 쓰면 좋지 않습니까? 배터리 하나 가지고 길게 길게 쓸 수 있으니까 주행거리가 당연히 올라간다. 다 실리콘 음극재가 할 수 있는 거다. 당연히 이렇게 돼야 되는 거죠. 이거는 상식적으로 봐도. 그죠? 나트륨 배터리 뭐다? 지금 현재 리튬 비싸다. 리튬. 그죠? 지금 공급도 어렵고. 나트륨 배터리 장점은 뭐다? 풍부하다. 매장량이 쉽게 구할 수 있다. 가격도 어떻다? 싸다. 그러니까 지금 완성차 업체들 어떻다? 지금 가격 경쟁. 지금 당연히 가격 낮추려면은, 예, 조금 싸게, 싸게 들어가는 재료 써야죠. 이 부분 두 가지 계속 말씀드렸습니다. 두 가지, 예, 충분히 이해되실 거고, 이 두 가지를 누가 한다? 애경이 한다라는 거 다시 한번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은 현재 주가 움직임 어떻다? 최근에 수급 상황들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계속 개인들만 팔았다. 개인들만, 개인들만 손절. 정말 피눈물 납니다. 개인들만 계속 팔았습니다. 그죠? 어제도 제가 말씀드렸던 게 뭐다? 큰 물량이 나왔다. 어제 십오만 주, 지난번 삼십만 주 나왔을 때처럼 이와 같은 구간, 음봉이 조금 길게 나온 날, 어제도 음봉이 좀 길게 나왔죠. 이건 뭐다? 정말 참다 참다 막 십팔, 십구, 이십 하면서 그냥 던진 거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그죠? 정말 욕 나오고 토 나오고 정말 진을 빼고 정말 정말 막 다 포기하고 진짜 짜증날 정도로 그렇게 그렇게 힘들게 하고 가는 겁니다. 그죠? 정말 지금 나온 뉴스 호재 상당한 재료입니다. 상당한 거. 지금 실리콘 음극재 어디서 한다 그랬죠? 지금 실리콘 음극재 뉴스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네. 이 뉴스의 세기, 재료 이러한 것들을 잘 파악을 하셔야 되는데 이미 알고 있던 내용이지만 결국 어디서 한다? 어디서? 예, 굵직굵직한 대기업에서 한다라는 거. 예, 다시 한번 예. 테슬라. 테슬라 하면 말 다 한 거 아닙니까? 그죠? 전기차 하면은 테슬라 아닙니까? 그죠? 엘지 에너지 솔루션에서도 그죠? 도입. 뭐 그러면은 뭐 다 따라가야죠. 테슬라가 한다라는데 안 따라가겠습니까? 쉽게 표현해서 그죠? 그렇게 조금 말씀을 드리고 싶고, 일단은 이제 시작이다. 아, 이제 시작. 오늘 어떻다? 다시 한번 모처럼 거래량이 실리고 있다라는 거. 다시 한번 돈, 자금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미 이 종목은 제가 삼 개월이 넘도록 계속 추적 관찰해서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오월달부터 급등 나올 때마다 제가 많이 공략을 했고, 이때 들어온 돈 어떻다? 지금 현재 그대로 보유하고 있다. 보유. 조정 나올 때 매도한 흔적이 전혀 없다라는 거. 그죠? 지금 현재 다시 주가는 올려놔야 당연히 이거 수익 실현하고 매도를 하겠죠. 그죠? 이제 다시 한번 좀 고개를 들면서 어, 다시 또 이제 시작인데, 이제는 얼마까지 갈 거냐, 얼마까지 반등 줄 거냐, 이것이 또 상당한 현재에서는 고민거리다. 그죠? 이제 추세로 이렇게 좀 본다면은 그동안 어땠다? 고점 대비해서 이렇게 하락 추세를 좀 그리고 가고 있었다라는 거. 이제는 주가가 반등 나올 때 이번에 이만 원, 예, 이만 원 돌파, 이만 원 안착이 조금 저항이 될 수가 있겠죠. 일단 오늘 뭐 상한가까지 가면은 이만 원까지 올라오는 건데, 뭐 이만 원 안착하고 그냥 상한가로 끝이 났으면은 좋겠습니다. 그래야 좀 주주님들도 좀 기분이 좋으실 것 같은데, 오늘 상한가 가격이 얼마다? 이만 삼백 원이다. 예, 제발 이만 원까지만 가도, 이만 원까지 못 가더라도 갔다가 좀 윗, 윗꼬리 달리더라도 오늘 뭐 지금 현재 구간, 예, 한 만 팔천 원만 안착시키면은 여기 이십일 선 있죠. 이십일 선의 일 차 저항 라인인데 여기 빨간 선, 네. 요 이십일 선이 지금 현재 한 만 구천 원 정도가 됩니다. 네. 요 구간만 조금 돌파, 돌파하면 가장 좋고, 돌파 못하더라도 내일 다시 한번 올라타고 끝나면은, 예, 추세는 조금, 예, 좀 좋아지는 상황이다. 이렇게 좀 바라볼 수가 있겠고, 아무래도 지금 현재 주가가 올라오면 어떻다? 올라오면은 자꾸 매도세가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왜? 기존에 이 사갖고 있는 사람들, 물려있는 사람들 어떻다? 그동안 정말 피를 말렸다.
정말 욕하면서 버텨냈는데 올라오면은 지금 팔고 싶겠죠. 딴 데 가고 만다라고 정말. 그죠? 그러한 매물 소화 과정, 예, 매물 소화 과정이 조금 필요합니다 지금. 예, 하지만 뭐 그동안 잘 참고 견디신 만큼 뭐 현 구간에서도 제가 계속 타점이다 타점이다 라고 하면서 뭐 그런 시-, 그러고도 뭐 한 일주일, 이주일 정도가 지났는데 결국 뭐다, 한 방이면 다 올라온다라는 거. 그죠? 오늘 한 방에 그냥 최근 이 주 동안에 수-, 손실 구간 회복 바로 되지 않습니까? 그죠? 어제도 말씀드렸듯이 한 방이면 끝난다라고. 예. 일단은 조금 고생 많으셨고 뭐 식사들, 예, 점심 잘 드시고, 예, 또 결과는 또 뭐 저녁에 제가 다시 영상을 찍을 수도 있고 또 내일 찍을 수도 있고 한데 일단은 계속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예, 구독, 예, 구독, 예, 꼭 해주시고 좋아요도 한 번씩 좀 눌러주시면은 또 다음 촬영 때 좀 힘나니까 그렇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애경케미칼, 예, 살펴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